자, 안녕하십니까. 자, 제가 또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한, 음, 저번 시간에는 굉장히 많은 술들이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이제 굉장히 <laughs> 간단한 이제 칵테일을 집에서도 충분히 쉽게 할 수 있는 칵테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들 칵, 칵테일은 이제 민트 줄렙이라는 칵테일이에요. 민트 줄렙. 자, 줄렙 스타일은 이제 거의 대부분 다 이제 민트가 들어가죠. 네, 저희는 이제 그 스페어민트를 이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버번 위스키가 들어갑니다. 버번 위스키가 들어가고, 그리고 아, 여기 이제 사탕수수 이제 시럽이, 이제 설탕 시럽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설탕 시럽하고 똑같고요. 보통 이제 설탕 시럽을 이제 심플 시럽이라고 합니다. 심플 시럽이라고도 하고, 자, 그리고 어, 이거는 이제 넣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어, 넣지 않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제 이거는 Angostura bitters라는 이제 향신료 같은 거예요. 향신료. 향신료 같은 건데, 음, 이것도 향신료지만 알코올이 어, 사십사 점 칠 도짜리예요. 음, 예전에는 이게 다 이제, 음, 약으로 쓰였어요. 예전에는 다 약으로 쓰이다가 지금 현재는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이제 술에 이제 음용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이제 향신료로 이제 바뀌었고요. 뭐 토닉도 마찬가지예요. 토닉도 원래는 이제 강장제였다가 현재는 뭐 우리 진토닉처럼 이제 그런 이제 칵테일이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뭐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안 넣은 걸 좋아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이 민트 줄렙은 이제 항상 이제 그 crushed ice, 이제 잘게 부순 얼음이 있어야 돼요. 잘게 부순 얼음, 이런 식으로 이제 잘게 부순 얼음이 있어야 되고요. 자, 이런 걸 이제 crushed ice라고 하고, 우리가 이제 팥빙수 먹을 때 먹는 그 얼음은 이제 shaving ice라고 합니다. Shaving ice라고 하고, 자, 지금 얼음은 이제, 어, crushed ice라고 합니다. 자, 만드는 방식은, 자, 일단 먼저 이제 이 시럽을, 어, 시럽을 이분의 일 온스를 넣어줍니다. 시럽을 이분의 일 온스를 넣고요. 그런 다음에 민트, 민트 잎을 한 뭐 열 조각에서 열두 조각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자, 이건 이제 muddler예요. Muddler. 우리 모히또 칵테일 만들 때도 쓰이는 이제 muddler입니다. 이제, 어, 재료를 으깰 때 쓰는 거죠. 이 muddler를 가지고 살짝, 살짝 이제 살짝 이렇게 돌려줍니다. 이 시럽과 이제 민트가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이제 살짝 이제 저어줍니다. 자, 자, 이런 다음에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이제 이런 다음에 자, 이 crushed ice, 이 잘게 부순 crushed ice를 잔에 부어줍니다. 잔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가득 채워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이 버번 위스키, 버번 위스키를 이 온스를 넣어줍니다. 이 온스. 자, 총 육십 밀리리터. 자, 일 온스, 이 온스가 들어갔습니다. 이 온스가 들어가고, 자, 이 바스푼으로 이제 살짝 저어줍니다. 살짝 이제 뭐 민트랑 살짝 섞일 수 있을 정도로만 살짝 저어줍니다. 너무 많이 저어주면 얼음이 빨리 녹아서 이제 맛이 없어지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얼음을 살짝 위에 이제, 어, 띄워주고요. 살짝 위에 띄워준 다음에, 어, 그런 다음에 이제, 음, 민트로 마지막 가니쉬를 하면 됩니다. 자, 이런 민트 이렇게 줄기를 잡고요. 살짝 옆에 꽂아주시면 돼요. 네, 살짝 꽂아주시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뭐 이런 작은 muddler가 나가도 되고요. 이런 이제 이건 좀 muddler인데 우리가 이제 진토닉 할 때 했었죠. 이런 작은 muddler를 꽂아서 나가도 되고, 아, 보통은 이제 muddler 없이 그냥 나갑니다. muddler 없이 그냥 나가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완성이 된 이제 민트 줄렙입니다. 어, 맛 자체는 일단 시럽이 들어가고 민트가 들어가서 이제 처음에 muddling을 했잖아요. muddling을 해서, 어, 민트 향이 좀 이제 약간 강하고요. 그리고 어, 이제 위스키, 버번 위스키 자체가 일단 뭐 위스키니까 이제 독한 맛이 올라오죠. 근데 이제 또 시럽하고 좀 살짝 어울리면서, 어, 뒤에서 이제 단맛도 좀 올라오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민트랑 이제 시럽, 그다음 위스키가 이제 아주 뭐 조화롭게 잘 이루어진 그런 칵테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민트 줄렙입니다. 민트 줄렙. 자, 많은 이제 줄렙 스타일의 이제 칵테일들 보면은 대부분 다 민트가 다 들어가요. 민트가 다 들어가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줄렙 스타일이 많습니다. 음, 이건 이제 대표적인 칵테일인 이제 민트 줄렙이고요. 어, 자, 오늘은 이제 요 민트 줄렙까지 하고요. 다음에 이제 볼 때는 제가 이제, 어, 이제 Old Fashioned라는 이제 칵테일. 그때는 저희가 이제 뭐 훈연기도 쓸 것이고, 뭐 이제 여러 가지를 쓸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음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Old Fashion 칵테일로 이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